일단 오타루 시내를 한 바퀴 돌아야 되는데 이쪽으로 이제 쭉 내려가면 됩니다. 야, 건널까? 고민될 땐 일단 건너야 되는 게 맞아. 이쪽으로 700m 가다 보면 뭔가 나오나 봅니다. 여기다 가볼까? 오타루. 와, 아케이드라고 해가지고 이제 위에 지붕 달려있는 상가? 이런 게 엄청 많아요. 그 일본 지역마다. 오타루가 이제 생각보다 많이 시골이다 보니까 많이 없네요. 그런 상가 건물들이. 이거 엄청 옛날 건물인가 보다. 벽돌집인데 완전? 아, 찻집이래. 와, 저거 봐. 그 진짜 그 짱구에 나오는 이거 뭐라 해야 경품 이런 거 있죠. 이렇게. <laughs> 진짜 애기들이 저렇게 그 말 배우기 시작할 때 있죠. 와, 디저트 자판기. 오, 강낭빵. 야, 씨. 이거는 무슨 야끼소바가 들어가 있는데? 신기하네, 빵 안에. 여기는 뭔가 이렇게 부흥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딱히 팔고 있는 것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다 좀 나이가 있는 분들, 어르신들을 타겟으로 했어. 많이. 옷들도 보면 와, 이게 뭐야? 차라리 여기가 더 좋아 보이는데? 이게 약간 일본 느낌 들고 저 끝에 이게 화면에는 안 담길 것 같은데 저 끝에 보면은 그 바닷가거든요, 저기가. 그 수평선까지 완전 다 펼쳐지는데 여기? 와, 진짜 옛날 집이야 다. 아, 이거 생선구이집이래. 생선구이집. 이게 뭐야? 타로야? 아, 카페 바. 오, 무서운데 근데? 훈도시의 날. 오늘은 훈도시의 날이래요. 훈도시만 입고 다닐 수 있대. 아, 이 무지개를 못 봤네요 내가.
네, 저는 그 정치적 중립, 정치적 중립을 지지합니다. 이런 거죠, 이거? 일본에도 많습니다. 일본 공산당 정치적 중립을. 예. 아, 절대 웃은 거 아닙니다. 이거는. 아, 까마귀가 있어서 까마귀가 웃기네요. 아, 어디로 가야 되지? 일단 내려가고 싶은데 저 까마귀가 나 때리진 않겠지? 이 신호를 건널 때마다 버튼식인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. 와, 지금 초록불인지 빨간불인지 잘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카메라로는 아마 안 보일 그 정도로 진짜 엄청난 저 큰 길로 갈 걸 그랬다. 와, 이거 봐. 오, 깜짝이야. 저 까마귀들은 저 진짜 무서워, 쟤네들은. 저기 큰 길로 나가자. 난 저 까마귀 너무 무서워가지고. 와, 이런데도 좀 깔끔한 건물들이 있었네요. 이거 완전 신축 같아. 그치? 이 홋카이도가 사실 딱히 그렇게 춥지가 않아가지고 이런 에어컨 달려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. 참고로 일본에서는 그 까마귀가 국조라고 해야 되나? 그 국가에서 이제 보호하고 있어가지고요. 저 까마귀를 뭐 잡거나 죽이거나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. 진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는데 이 삿포로에도, 아니, 오타루에도 이제 바닷가라서 좀 덜할 줄 알았는데 확실히 많네요. 아, 저기 괜찮다. 저 2층 테라스의 카페. 아, <laughs> 저기 여기 있거든? 여기서 지금 여기밖에 안 왔어. 많이 걸은 줄 알았는데? 생각보다 적게 왔네요. 아, 사람 엄청 많이 들어간다. 나 지금 저 카페 가려고 했는데 구글 평점도 높아요. 4.4점. 코타루. 어디서 나오는 거야?
食べたいけど。
아, 자전거도 빌려주는데? 자전거도 있어. 이거 괜찮네. 여기서 자전거 빌려가지고 15,000원이야. 4시부터 다음날 12시까지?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런 거 빌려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놀 수 있는 거잖아?
うまっ。したわ。ミルクのなんか後味がすごい。そう、めちゃくちゃ美味しい。甘すぎないやつや。うまっ。
抹茶かほうじ茶。いちごサンデーや、私も見たやつ。
맛있대.
お待たせしました。店内ご利用ですか？
됐어요. 아, はい。
はい。
あ、テラス席大丈夫。
テラス席空いていれば使えます。
あ、はい。
はい。
なんだっけ、ミルクソフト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。カップとコーンどちらにしますか？
あ、コーンで。
コーンで、はい。
はい。
お会計420 円になります。
あ、はい。 와, 사람이 많네. 아, 와우. 야, 진짜 괜찮다. 보여? 엄청 그 만화에서만 나올 것 같은 그런 아이스크림. 이거 보여요? 이건 그냥 사진으로 남기고 싶다. 이렇게. 아까 못 기다리고 그냥 한 입 먹었는데 맛있어요. 와, 엄청 진하고, 야, 이거 진짜 분유 맛이 안 나는데 우유 맛이 엄청나게 진해. 설레임 있죠, 설레임. 설레임 한 5배 농축시켜 놓은 맛이야. 와, 커피 마시고 싶어진다. 이거 먹으니까 커피 마시고 싶네. 하, 살 것 같다. 진짜 좋네요. 좋은 장소, 좋은 음식, 좋은 사람. 맛있어서 좋아. 확실히 아이스크림은 이 기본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이 홋카이도가 우유가 진짜 유명해요. 어딜 가든지 우유가 맛있어. 우유, 버터, 치즈. 진짜 맛있어요. 오시면 꼭 유제품 한번 먹어보세요.
아, 치킨 냄새 난다. KFC인가? 그 맥도날드 감자튀김 알아요? 진짜 그 눅눅하고 맛없는 그거 먹고 싶어. 이거 딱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, 그치? 정말 그 아무 맛도 안 나는 롯데리아, 맥도날드 이런 데 그 감자튀김. 그게 이런 그 우유 아이스크림이랑 진짜 잘 어울리잖아? 나 이걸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먹으면 와. 아, 먹는 상상해버렸다. <laughs> 맛있네. 아, 진짜 너무 좋다. 야, 하늘이, 와, 하늘 보여요? 와, 좋다. 이런 날씨에 이불 좀 이렇게 딱 그 베란다에다가 한번 널어가지고 일광욕도 시키고, 응? 그래야 되는데. 아니, 9월에 홋카이도는 아무도 이길 수가 없는 것 같아. 그 어떤 나라라도, 심지어 뉴질랜드나 이런 곳이라도 여기만큼 이렇게 공기 좋고 인프라가 좋잖아 일단. 이게 딱 여기서 그 밑에 한 센다이 아니면 도쿄까지만 가도 약간 이런 공기가 안 나와요. 이런 이 맑음 이게 안 나와. 약간 일상에서 한번 좀 제대로 빠져서 어디서 쉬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일본 여행 올 때 삿포로로 오세요. 무조건. 네, 삿포로 오면은 삿포로시 거기도 좋지만 이렇게 오타루라든지 아니면은 저 밑에 무로란 막 다른 그 삿포로 주변 도시들 그런데도 확실히 볼 것도 많고 일단 예뻐. 그 먹을 게 맛있어. 깜짝이야. 저 까마귀만 빼면. 와, 아이스크림 속에까지 꽉 차있네. 아니, 아이스크림이 유지방 함량이 높은가 봐요. 원래 녹으면 이렇게 녹으면 물처럼 돼서 이렇게 뚝뚝 떨어지잖아. 얘는 그런 게 전혀 없어. 그리고 요 과자가 전혀 눅눅하지 않아. 아, 진짜 잘 만들었다. 저 원래 이거 그 과자는 이제 꼬다리 이거 버리는 스타일이거든요. 근데 그냥 과자가 맛있어. 약간 샘배 같아.
어떻게 이 바삭바삭함이 그대로 남아있지? 이건 좀 궁금하네. 아이스크림이 수분기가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런가? 이게 덜 눅눅해지는 거지. 아직도 바삭해요. 아, 오타루 오길 잘했다. 사실 아까 그 카이센동 거기까지만 해도 좀 화가 났었어요. 내가 굳이 카이센동 먹으려고 여기까지 와서 돈 쓰면서 시간 낭비해가면서 이걸 먹어야 되나? 약간 이런 느낌 받았었는데 좋네. 이 오타루 만약 여행 계획 있으신 분들은 여기 카페 들려가지고 잠깐 쉬면서 여기 밑에 자전거 빌려주는 거 보니까 전기 자전거더라고? 아까 배터리를 이렇게 붙여주는 거 보니까 그거 있으면 여기 솔직히 오타루 이 시내까지 가는 길이 경사에 있거든요? 그런데도 충분히 나는 편하게 놀 수 있을 것 같아. 충분히 좀 좋다고 봐요. 괜찮네. 와, 이 하늘 봐. 여기 사실 브라질이에요. 네. 여기 사실 북유럽이에요, 북유럽. 이라고 해도 다 믿을걸? 와, 너무 깨끗하다, 진짜. 아, これそうです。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안 쓰던 그 옛날 선로 그걸 그냥 그대로 놔가지고 여기서 사진 찍는 사람도 엄청 많다. 보면 이 선로가 그냥 저 끝에까지 이어져 있는데 저기로 가볼까? 아, 갈 수가 없네? 신호등이 없어서 이거 건널 수가 없어요. 난 저쪽으로 가고 싶은데 신호가 없으니까 이거 건너야 될 것 같은데? 사진 찍는 것 같은데? 아, 取ってあげますか？
あ、ちょっと、
あ、はい。こっちから取ります？
あ、こっちから。
これ。あ、ちょっとこれぐらいかな。あ、はい。はい、チーズ。あ、すいません、7秒だ、これ。4、3、2、1。
ごめんなさい。
あ。
おー、すごい。
아, すいません。私もちょっと撮っても大丈夫です。 아, 찍을 수 있게 해주신대. 다행입니다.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かわいい。
다행입니다. 잘 나왔겠지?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일단 찍었고요. 여기로 가면 오타루 나오는 거 아닌가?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보자. 아, 좋아요. <gasps> 와, 벌 봐. 아니, 벌이 너무 많아. 깜짝이야, 씨. 온몸에 소름 돋았어요, 지금. 제가 또 환경 보호주의, 환경을 보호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 무서웠습니다, 방금. 아니, 근데 이쪽으로 쭉 가면은 뭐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죠? 아, 개똥 치우라고. 와, 인력 거 봐. 저기 아마 5,000엔 주면은 저거 탈 수 있어요. 아, 이제, 와, 진짜 더워 보이신다. 살이 다 탔어, 그 끄는 분. 아니, 저게 5,000엔이면은 아마 탈 수 있거든요. 오타루 일주 해가지고 쭉 돌아보고, 그리고 주변에 이제 설명도 이렇게 딱 들으면서, 그러면서 이제 여행하는 거지, 앉아서. 그것도 괜찮은 것 같고. 와, 얘는 봐봐. 이건 진짜 완전 일본이다. 엄청 옛날이야, 이거. 약간 귀멸의 칼날. 진짜 완전 옛날에 철문으로 된 창문. 어? 저 중세시대 아니야, 이거? 철문으로 돼 있어, 창문이. 야. 근데 그 바로 오른쪽에는 진짜 그 현대식 집이 있고요. 깜짝이야. 누가 여기는 올 사람이 없는데 뛰는 소리 들려가지고 그냥 걷는 것만으로도 엄청 평화로워진다, 여기는. 아, 이거는 유리 이거 직접 만든 걸 거야, 아마. 이런 유리 있죠. 와, 유리잔을 이렇게 늘려놨어.
와, 안에 장인님이 유리 이제 세공 같은 거 하고 있었는데 여기 오타루가 이 유리 공방도 유명해요. 아마 여기도 그런 집들 중에 하나지 않을까 하는데 여기로 나오니까 여기가 나오네. 이제 많은 분들이 아마 와봤을 수 있어요. 여기는 딱 이 호텔 있거든. 노드 오타루. 이 호텔 옆으로 운하가 이렇게 쫙 펼쳐지는데 오늘 날이 진짜 좋은 것 같아. 와, 오늘 뭐야, 결혼식 하는 사람도 있는데? 야, 여기 드레스 입고 남자 턱시도 입고 <laughs> 애기가 인사하네. 밑에 한번 내려가 볼까? 이게 그 아까 신호 건넌 데서부터 이제 왼쪽으로 가느냐 오른쪽으로 가느냐가 있는데 무조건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. 이 시내 단지들이. 여기는 지금 그 시내로 가는 곳이 아니고 완전 다른 곳인데, 와, 이 친구 봐. 너 뭐 먹고 있니? 갈매기가 어디서 연어 낚아와가지고 맛있게 먹고 있네. 그와 다르게 엄청나게 평화로운, 거기에 이제 오타루 최상위 포식자 갈매기상이 이 맛있는 연어 먹방을 하고 계십니다. 와, 오리도 있네. 너 왜 혼자니? 다른 친구 없어? 와, 이 돌길, 돌담길 이렇게 딱 걸어가면서 옆에는 운하. 와, 저기 사람들 봐. 이거 다 그 배 타려고 보트 기다리는 것 같은데? 엄청 많아요. 그냥 줄이 지금 건물 하나에 저 뒤쪽으로 이렇게 쭉 이어져 있어. 다음 크루즈는 4시에 출발한다고 합니다. 40분 오는데 1200엔. 전 그냥 바다 이렇게 보러 가겠습니다. 오늘은 또 날이 좋아가지고 저 오른쪽에 보여요? 저 끝에 산까지 다 보이고 시계가 진짜 엄청 넓. 오타루가 원래 관광지가 아니고 원래 그 운하였어요. 그래서 이제 항구라고 해야 되나? 그 화물선 이렇게 막 들어오고 하는. 근데 이제 여기가 수위라고 해야 되나? 그게 얕다 보니까 여기까지 안 오는 거지. 거의 폐쇄가 된 거지 이제. 그래가지고 이제 관광식으로 이렇게 남았는데, 와, 낚시하는 사람도 있네. 이게 재밌겠다, 낚시. 와, 신기하다.
와, 낚았어, 낚았어. <gasps> 나 이 정도면은 낚시할 맛 나지 않을까, 진짜? 아, 재밌겠다. 나는 그냥 풀어줘도 되니까 낚시해보고 싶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. 오. 야, 재밌네. 이 오타루가 내가 항상 올 때마다 새로운 걸 발견하는 것 같아. 저 여기 이제 5번 왔나? 좀 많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맨날 오기 전에는 아, 오타루 이제 질리는데? 굳이 여기 와야 되나? 약간 이런 생각이었거든. 근데 올 때마다 새로워.